안녕하세요. 임지혜입니다. 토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의 주간 예보를 알려드릴 텐데요. 토요일부터는 본격적인 추석 연휴가 시작되고 동시에 제14호 태풍 꿀랍의 직간접적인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. 추석 당일인 월요일까지 전국적으로 비가 올 것으로 보이고요. 연휴 마지막 날인 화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. 이렇게 비 예보가 나와 있는 상태지만 태풍의 이동 경로와 강도에 따라서 날씨 예보가 바뀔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세한 요일별 날씨와 기온 보시죠. 토요일에는 낮에 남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밤에는 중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일요일과 추석 당일인 월요일에도 전국이 흐린 가운데 비가 오겠습니다. 따라서 추석을 맞아 달 구경을 하기는 어렵겠습니다. 다만 제주도의 비는 일요일 안으로 그치겠고 월요일에는 구름만 많겠습니다. 화요일에는 남부지방은 구름만 많겠지만 중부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인해 또 비가 오겠고 이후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전국적으로 구름만 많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